어떠세요? 간잘 배웠어? 매워? 스팸 먹어봤어?
밥 강도다, 밥 강도.
진짜?
와, 장난 아니다.
너무 맛있다.
맞지?
이거 찐이다, 찐.
보들보들하게. 밥도둑, 완전 밥도둑.
근데 웬 스팸?
팸이 들어가면 더 맛있어. 두부조림.
두부조림에?
완전 맛있는 두부조림. 두부를 이렇게 준비를 해줄게요.
응. 꽤 큰데? 우리 일반적인 두부보다 조금 큰 편인 거지, 지금?
이렇게 반을 썰어 주시고, 그 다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두부조림 할 때 크기 알지? 이렇게.
응,
너무 얇으면 두부가 깨지고, 너무 두꺼우면 맛이 안 배.
응. 아, 응.
그래서 딱 요 정도 크기로 살짝 반으로 썰어서
약간 도톰한 편이긴 하네. 응.
요 정도 두께, 한 0.5mm 정도. 이렇게.
양파 많이 들어가면 단맛 나잖아. 그치?
단맛 나면 맛있지.
그러니까. 조림에 양파 많이 들어가면 맛있더라.
그렇지.
음,
그리고 여기에 설탕 자체를 넣지 않을 거기 때문에 양파가 많이 들어가면 맛있어.
음, 음. 단맛을 얘가 내는 거구나.
그렇지. 양파가 내줄 거야. 그리고 대파 한 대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파는 한 대? 음,
써는 방법은 뭐 편하신 대로 썰어도 돼.
음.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어스 써셔도 되고, 이렇게 반 썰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썰어주시고, 그대로 이렇게.
반달로? 또 반? 그냥 대파든 애호박이든 크기 생각하지 말고 먹던 대로 썰면 되는 거네.
그냥 먹기 쉬울 정도의 크기로 썰면 돼.
음,
홍고추랑 청양고추는 내가 미리 이렇게 썰어 가지고 냉동 보관을 해 놓고 있거든.
고추? 음.
이렇게 해서 쓰면 보관도 오랫동안 할 수 있고 상하지 않고 요리에 잘 사용할 수 있어.
버리는 거 없이 다 쓰겠다.
그렇지. 시들어서 버리는 경우가 많거든, 사실상.
그치, 맞아.
그래서 이렇게 보관하는 게 굉장히 실용성 있고 좋아.
맞아. 쓸 때도 편리하겠다.
그렇지.
음, 음.
먼저 냄비에 재료들을 넣어.
골고루 섞이게끔 해서
두부를 밑에 두면 안 돼?
두부를 밑에 두면 눌어붙어. 조림도 있지만 오늘은 좀 약간 뭔가 파티 분위기이면서도
음. 음. 이쁘다, 근데.
손님들한테 이렇게 딱 내도 이쁘장할 수 있게끔 예뻐 보이면 맛도 더 있어 보이잖아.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딱 떨어지네.
계산적인 사람.
떨어지게.
주도면밀한 사람이야. 스팸. 마치 오늘의 주인공 같은 느낌인데.
네, 오늘의 주인공은 두부야. 스팸은 200g. 얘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메인이 돼버리기 때문에 스팸도 너무 얇지 않은 두께, 한 요 정도.
오. 음. 그치. 음. 딱 요 정도?
추가적인 양념들은 뭐 다른 걸 입맛에 맞게끔 하셔도 되는데 일단 베이스는 이거다 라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돼요.
음. 음.
자, 양념장은 진간장 넣어주시고요.
음.
다진 마늘, 고춧가루, 맛술 넣어주시고요. 매실액 넣어주시고 멸치액젓, 다시다,
다시다.
물 250ml
음.
할게요.
네. 맛있는 소리.
중불로 졸이고 이제 여기서 양념들이 야채랑 두부랑 해서 자박하게 섞여야 되거든.
음.
이렇게 해서 국물이 자작해질 때까지 졸여야지 두부 조림이 되는 거지.
이대로.
불 줄여서 다시 뚜껑 닫고
음. 몇 분 정도가 필요할까? 자, 해.
한 큰술.
고춧가루 고운 거.
고운 걸 넣으면 색이 굉장히 예뻐져. 이렇게 하면 색깔이 굉장히 지금 예뻐졌잖아.
음.
고추장을 넣으면 안 돼. 고추장을 넣으면 짜져. 청양고추랑 홍고추를 이렇게.
음.
그냥 밥도둑이야.
밥만 있으면 되겠다, 이제.
소리.
뚜껑 열고 졸여?
마지막으로 참기름 아주 살짝.
참기름.
참기름 살짝. 통깨.
덩게.
통깨.
오, 이쁘네. 음.
맛있겠다. 어떠세요? 반잘 되었어? 매워? 회 먹어봤어?
밥 강도다, 밥 강도.
진짜?
와, 장난 아니다.
<laughs> 아, 침샘 터졌어. <laughs> 나도 한 입 줘.
두부가 굉장히 부드럽고
어,
밥이랑 스팸이랑 두부랑 해서 참기름의 맛이 굉장히 어우러져.
어, 어. 그러니까 줘봐.
조심해.
어. 크게 줬잖아. 100% 데인다.
두부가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먹어.
너무 맛있다.
맞지?
이거 찐이다, 찐.
보들보들하게.
음.
한 입만 먹어봐. 한 입만 맛봐줘. 간만 봐줘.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간 한 번만 봐줘.
어머니. 예술입니다. 완전.